엄청 무겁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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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진짜 커요. 거의 손바닥만 해. 음, 어, 귀여워. 나나나.
음. 음. 단호박 맛이구나. 아마 이 빵이 단호박 맛이고 위에 뿌려진 게 모카일 것 같아요. 식감이 지금 해동을 안 시켜서 먹어서 그런지 겉에는 단단해요. 근데 안에는 약간 퍼석퍼석하면서 그렇다고 완전 가루 날리는 식감은 아니에요. 약간 뭉쳐지기도 하는 식감? 근데 막 음, 너무 맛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그 원래 다른 쿠키들을 사려다가 걔네가 다 품절돼가지고 남은 것 중에 고른 거거든요.
레드벨벳이랑
피넛 초코인가? 그거 먹고 싶었는데 그걸 못 먹어서 약간 아쉽긴 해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퍽퍽한 식감이라기보다는 뭉쳐지는 식감인 것 같아요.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어. 좀 촉촉해요. 음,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더 들어가야 되는데.
저 차 지나서 아, 저기.
이거 먹었다, 야.
물을 부어놓는 거예요?
그렇죠.
아,
어? 이거 안 넣어?
고기 때문에 그런가? 아,
조금 한국, 한국어.
그치, 종훈아?
음, 아니? <laughs>
나도 근데 들어가세요.
천 원씩이야?
어, 어? 그래, 엄청 싸지.
밖에서 먹는 것 같은 기분.
자기가 그런 게 많아. 그럴 수도 있어. 저기도.
이렇게 반 자르면 되지 않아?
그거 잘 잘려? 앙버터?
진짜 봄에 밖에 앉으면 좋겠다.
오. 그냥 그런데?
어, 이거 완전 달다.
아, 여기 떡 들어있네.
그치? 아빠는 맛없는 것 같은데.
그러고서 이제 아빠는 집에 가면 갑자기 배가 고파.
배가 너무 불러서. 아니, 오늘
배가 너무 부르진 않은데.
음, 맛있네.
음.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수북은 얼마야?
어?
아메리카노?
이천 원이나 비싸네.
무한 리필 되는 거 아니야?
엥?
근데 커피 향이 많이 난다.
모카?
응.
음, 이거 쫀득쫀득하게 맛있어.
그래?
아.
아, 흙이 있어야 돼. 흙이 없는데 아빠 어디다 이대로 키울까?
흙이 없어? 아, 여기 채워야 돼서?
응. 아, 여기다 대충 될 것 같다. 아빠가 오늘 이게 좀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맞아. 생크림이랑 팥이랑 딸기잼이랑 초록색 팥. 앙금.
근데 저 선을 다 할 수 있어?
음.
저 닌텐도야 돼지도 주장인가?
되지? 아, 이거 너무 녹았어. 원래 냉동실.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 거야? 지금 넣었어?
어.
그리고
크림이 이렇게 빠져나와서. 크림 빠져나와서.
동이야.
음, 특이하다. 생크림이다.
음, 생크림이랑 딸기잼이랑 팥.
먹어볼래, 정인아?
딸기잼 없나?
한 입만 먹어볼래.
완전 특이하다. 잘 안 돼.
근데 원래 맘모스가 이런 거 아니야?
어, 어.
원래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난.
그래, 완전 틀, 달,
음.
근데 완전 생크림 맛이 나네.
달라.
맘모스는 딸기잼 맛밖에 안 나잖아.
맞아.
아, 음.
생크림이 맛있네.
더 먹어?
완전 조금만 먹을래.
아니, 특이해.
다 모여들었어.
진짜 특이하다.
진짜 저기는 뭘 사도 실패가 없어.
음. 음. 아, 이런 맘모스 엄마 처음 먹어봐.
이게
나도.
더 먹어?
정블랑제리도 이래. 음, 정블랑제리. 우리 학교 맛있는 거.
아, 그 맛있다는데? 음, 맛있어.
엄마 원래 생크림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빵을 큰 거를 사면 안 돼. 큰 거 사면은 다 먹어. 리필. 근데 이거 어디서 샀어, 커피? 근데 나 한 삼분의 일만, 삼분의 일만 먹어야 할 것 같아. 어? 뭔가 맛이 다르다. 뭔가 음식 맛 나는데? 아, 곡물 맛. 막 보리 이런 거 맛 나는데?
음. 안녕. 친구 만나러 연남동 가요. 너무 추워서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으러 다시 집 가요. 너무 추워서 집에 와서 다시 옷 갈아입고 나가려고요. 예연아 고마워. 우리는 뭘 먹을 건가요?
이거랑 이거요.
어, 맞아요. 맛있겠다. 아니야, 뒤쪽 아니야?
아니야, 옆에야. 거기 완전 이 건물 아니야?
아, 그런가? 아, 있을 수도 있겠다.
있을 수도 있... 모르겠다.
완전 맛있어 보여. 그래. 아, 완전 카레 색깔이구나.
응.
어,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
내가 거기서 왜 그래서 섞어 먹고 싶다고 하는지 알겠지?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약간 초반에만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다 먹을 때까지 맛있어.
음, 아니, 한국 카레 맛이 아니라 그냥 커리 맛. 맛집 자격이 있다. 행복해지고 있어. 음, 이거 면이 엄청 맛있어.
응.
아, 맛있다. 집에 있으면서 치킨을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
응, 맞아. 맨날 밖에서 먹다가 집에 있으면 뭔가 해먹기 싫고
음. 그냥 후라이팬에 꺼내기가 귀찮아. <laughs> 어디 다녀? 음, 음.
한 입 먹을 때마다 계속 행복해.
음. <laughs> 새로워. 멈, 멈출 수가 없었어.
<laughs> 진짜 너무 웃겨.
순사. <laughs> 사람 많나?
진짜 맛있어. 헐, 나 튀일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까? 와, 많이 사버렸어.
너무 대단한 거 같아.
진짜 궁금했어. 이거 우유 하나도 안 들어간 거야. 그냥 얼음도 안 들어가고. 귀리 우유인가?
좋아해. 완전.
완전 단호박 맛이다.
응.
이게 위에 있는 게.
약간 새우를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야.
어, 나도. <laughs> 근데 단호박 빙수 자체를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맞아. 아, 뭔가 근데 빙수에 씨랑
대추 같은데, 대추? <laughs> 맞아, 이런 거 처음 본다. 엄청 건강한 한식집에 디저트로 나올 것 같아.
응. 녹차로 약간 끝에 배추가 진짜 맛있어. 배추
너 먹었어?
응. 한 입에 먹었어, 한 입에.
음. 오, 신기하다.
밥 먹어, 아홉 시에 학교 시험이야.
일단 비밀번호만 입력해둘게. 안 봤어. <laughs> 빨리 닦았어.
아, 아, 왜?
아, 떨려. 나 이렇게 원래 성적 공개하는 거 안 떨려 하거든? 재수강만 안 뜨면 좋겠다. 근데 재수강 뜰 것 같아.
어,
아, 뜰 것 같아. 나 재수강인지 아닌지만 알려줄게.
안 떠, 안 떠.
<laughs> 뜰 것 같아. 나 못 보겠어. 아, 뜰 것 같아. <laughs> 벌써 슬퍼. 응, 안 떴어.
아, 뭐야?
아, 근데 기분 좋은 성적은 아니야. <laughs> 되게 안 좋은 성적이야. 아, 괜찮아.